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일 목요일입니다. 현재 시간 저녁 일곱 시쯤 됐습니다. 어제 냄새 제거왕 공기팔팔 에베 서비스. 집주인 아드님께서 피우신 역대급 심한 담배 냄새 제거해드리겠습니다. 담배 냄새 어마무시합니다. 상큼이 오늘 오후 세 시 반쯤 고객님 댁에 새로 이 집에 들어오실 고객님 댁에 도착해서 담배 냄새 제거해드리고 있습니다. 역대급입니다. 이쪽 방은 집주인 아드님이 피우신 이쪽 방은 역대급 담배 냄새 심합니다. 최선을 다해서 담배 냄새 제거 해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일 목요일 저녁 시간 되시고요. 자욱하게 침착되고 있는 냄새 제거왕 상크미 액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연기가 아닙니다. 냄새 제거왕 상크미 액상을 고압으로 분사하니 연기처럼 보이는 겁니다. 안방에 배인 담배 냄새 제거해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일 목요일입니다. 저녁 여덟 시 됐습니다. 아주 좋아져가고 있습니다. 싱크대에 배인 오래 묵은 헌집증후군 냄새도 같이 제거해드리겠습니다. 강력한 팬 분사 모드로 역대급 심한 담배 냄새 제거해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일 목요일 저녁 여섯 시 반쯤 됐습니다. 아주 좋아져가고 있습니다.